부자로 살고 싶은가? 그렇다면 keep going. 빨리 읽고 싶어서 전자책을 먼저 구매하여 단숨에 읽었다. 다 읽고 나서 종이책을 몇 권 더 주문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한 권 주어야지라는 생각이 일어났다. 책이 보물이다. 진정한 부자라면 서재를 봐야 할 것이다. 지난 6년간 저자가 직접 발판을 만들며 36억대 부자가 되기까지의 과정을 쓴 이야기입니다. 이 책은 저자 주언규님이 지난 6년간 성장한 이야기이고 2014년부터 2020년까지의 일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이 책을 집필하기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더니 9월에도 나와 있더군요. 제가 책을 읽으면서 그 발행일자를 확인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책을 읽는 내내 나는 반백년 이 나이 먹을 때까지 뭐 하고 살았나 하는 생각을 계속 머금을 수밖에 없었다. 단돈 10만 원의 투자라도 투자답게 하고 직접 그 과정과 발전 방향을 그리면서 실천해야겠다는 생각만 남게 해주었다. 책을 읽으면서 참 고통스럽더라고요. 좀 부자가 좀 되고 뭔가 남겨놓은 게 좀 있어야 되는데 많은 생각을 하게 해주었습니다. 계속 읽어볼게요. 저자의 글에서 저자의 고통과 성장의 경험이 고스란히 묻어나옴을 느꼈다. 아직 내가 성공한 사람은 아니지만 저자가 전하고자 하는 바를 애잔하게 느낄 수 있었다. 저자는 가만히 있어도 월 1,000만 원이 벌리는 구조를 만들겠다 한다. 그래서 작은 것부터 시도하며 키우라 한다. 몇 년 전에 읽었던 책 생각뿐인 나를 넘어서라의 저자 이정우 님도 비슷한 말을 했었다. 먼저 100만 원부터 벌어보라고. 종류와 분야는 달라도 시작과 성장하는 흐름은 대동소이함을 느낀다. 작은 것 하나를 골라 나만의 마블게임의 주사위를 굴려야겠다. 책을 읽으면서 계속 느끼는 점은 우리가 확률을 배울 때 주사위를 계속 굴리는 것을 예를 듭니다. 그런데 그냥 수학이라는 과목에서 그냥 단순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을 왜 나는 이렇게 사업을 하는데 적용을 하지 못했을까? 그 대목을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자, 여기서 자신에게 맞는 플랫폼을 선택해라. 여기서 플랫폼은 주식, ETF가 요즘 그 이야기가 많이 오르내리는데 공부를 좀 해봐야 알겠습니다. 지금 단계에서는 제가 뭐라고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그 ETF를 전문으로 하는 유튜버 분들을 이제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온라인 쇼핑몰 등이 있다. 좀 더 정리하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것이다. 이 말은 책을 읽으며 정리된 생각을 내가 다시 정의해본 것이다. 책을 읽은 후 책장을 덮고 노트를 펼친 후 떠오른 내용을 이렇게 정리하면서 나에게 맞을 플랫폼을 떠올려 본다. 쉽게 진입할 수 있는 것이 있고 시간과 노력의 투자를 길게 요구하는 것이 있었다. 우선 할 수 있는 것부터 실천할 예정이다. 나에게 맞는 투자법을 찾자. 대개 성공하신 분들의 투자 수익률은 5에서 8%인 것 같다. 한편 이 비율을 언급하는 것은 아니지만 100만 원의 물건을 구해서 상품으로 만들어 150만 원에 팔면 50만 원의 수익이 발생한다. 저자는 이와 같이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 등에 대해서 비즈니스를 언급했다. 여기서 뭔가 탁 열리는 것 같았다. 비즈니스는 결국 판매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다. 내가 학원을 오픈하기 전에 입시학원에서 강사를 할 때에 아이들에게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 소비자와 생산자라고 종종 말을 했었다. 그런데 이 책에서 판매할 수 있어야 라는 구절에서 무릎을 탁 친 것이다. 왜 여태 몰랐을까? 왜 몰랐겠어요? 알려고 하지 않았겠지. 지난 2015년에 9월에 나는 작은 학원 하나를 열었다. 첫 수강생은 10월 중순에 들어왔고 지금까지 그저 그런 평범한 수준을 겨우 유지하고 있을 뿐이다. 왜 그저 그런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지 어렴풋이 떠오르는 몇 가지를 노트에 기록하였다. 저자가 강조한 투자법의 핵심은 10만 원을 투자하여 수익이 발생하면 주사위를 더 굴릴 수 있는 실탄을 확보하는 것이고 이것을 성공에 가깝게 반복하는 것이다. 이렇게 손글로 정리하는 가운데 투자에는 그 사람의 생활 습관과 생각하는 법, 즉 철학이 녹아있다는 생각이 떠올라서 노트에 이 문장 그대로 기록을 하였다.
이거는 많은 성공 사례들을 이제 읽어보면 공통적으로 그 성공하신 분들은 그 나름대로의 철학이 독특하다. 그리고 나름대로 공부법이 참 독특하구나. 우리가 생각할 때 남의 눈을 의식한다든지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자기 자신을 위해서 공부를 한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우리는 취업을 위해서 또 승진을 위해서 학위를 따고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요. 그래서 전역을 하고 난 이후에도 지금도 공부를 계속 이어가고 있지만 사실상 내가 학위 하나를 더 따면 내가 고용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좀 더 커지지 않겠나, 그런 식의 생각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작은 학원이라고 하는 것을 직접 경영을 하면서도 운영자, 그러니까 내가 직접 경영을 한다, 그런 마인드를 100% 갖고 간 것은 아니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지금. 공부를 한다는 것은 나의 그 생각을 키우고 나의 역량을 키우는데 공부를 해야 되는데 최대한 이제 거기에 맞췄다고 생각을 했지만 이제 부족한 점이 많이 이렇게 보였습니다. 그것을 많이 느꼈어요. 자, 계속 읽어볼게요. 이제 그것을 제가 묶어서 이제 심법이라고 했는데 여기 기록된 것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 사람의 생활 습관과 생각하는 법, 즉 철학이 녹아있다는 생각이 떠올라서 노트에 이 문장 그대로 기록을 하였다. 나에게 맞는 투자법이란 결국 투자는 심법이라는 결론을 내려본다. 이것이 맞는지는 나의 실천을 통해 검증해 봐야겠다. 기획, 연출은 여전히 중요하다. 회계학과 주식회사법을 공부할 때에 회사를 설립할 때 목적을 잘 세워야 함을 배운 바 있다. 정관 작성도 잘 해야 하고. 나는 사업을 이렇게 정리해본다. 사업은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것이다. 사업은 사람과 사물을 연결해주는 것이다. 사업은 사람과 서비스를 연결해주는 것이다. 그런데 어떤 목적으로 또는 어떤 목표로 이익을 주고 이익을 얻을 것인가? 이러한 생각의 그림을 그리고 이 생각을 현실에 녹아내리게 하는 것이 기획이고 연출이다.
또 한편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이 글을 쓰면서 이익을 주고 이익을 얻는다라고 해서 말 그대로 나 혼자만 얻는 이익, 보통 그렇게 생각을 많이 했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이 책을 읽으면서 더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내가 100원이면 100원, 1000원이면 1000원, 내가 그런 이익을 얻기 위해서 나는 과연 그 상대에게 얼마만큼의 서비스를 해줬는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또 한편에 이런 정리도 내려지게 되더라고요. 내가 베푼 은혜만큼 나도 그 은혜를 받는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물건 살 때 아주 심하게 깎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특히 요즘은 느껴지는 게 물론 어떤 이제 그 판매자 분께서는 대놓고 그냥 이제 등쳐먹는다라는 이제 표현하죠. 대놓고 등쳐먹으려고 하는 이제 그런 게 이제 보이기도 하고 하지만 어느 적정선에서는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는 것도 이게 give and take의 한 틀이지 않나 싶어요. 그 정도가 이제 지나치지 않는다고 하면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물론 이제 옳은 생각인지는 모르겠네요. 자, 계속 읽어볼게요. 부자 되는 근육을 키우기. 부자 되는 근육 키우기. 나의 소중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부자가 되어야겠다. 또 나의 소중한 가치를 만들기 위해서도 부자가 되어야겠다. 저자의 글을 읽는 내내 내 마음속에 스며들은 생각이다. 이제 부자의 씨앗을 심으련다. 이렇게 부자가 되어야 할 목적을 먼저 떠올려 보았다. 벌어들이는 수익에서 단돈 1만 원씩이라도 저축하고 결과를 기록하여 성장 가능성을 높이는 습관부터 다시 만들어야겠다. 그리고 투자 관련 공부를 해야겠다. 지금 하고 있는 법학 공부도 틀을 잘 잡아야겠다. 부자 되려면 법과 세무, 회계 지식이 필수이기 때문이다. 그나마 육군항공 시절에 인사장교 생활을 길게 했던 거 어떤 면에서는 참 축복이지 않았나. 물론 거의 반쪽 박차는 생활이긴 하지만 지금은 그래도 법과 회계라는 부분, 그리고 작은 학원이지만 이제 몇 년을 운영을 해보면서 세무가 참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많이 이렇게 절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이제 보시는 많은 분들이 있을 텐데 또 제 글을 통해서 또 지금 이제 제 글로 다 표현하지 않은 이제 저의 느낌을 지금 라디오 방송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부자가 되려면 최소한의 법률 지식, 최소한의 이제 세무, 회계 지식은 갖추셔야 합니다. 경험을 통해서 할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인 것은 좋은 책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유튜브만 참고하지 마시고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오히려 시간 단축을 더 하는 것이고, 또 잘 정리해서 강의해 주시는 이제 유튜버님들이 많이 있지만 내가 공부를 해서 정리한 상태에서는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말 그대로 유레카 하면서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정리하지 않고 그 수많은 유튜브 강의를 이게 듣잖아요. 보통 이제 많은 시청자 확보를 위해서 짧은 시간에 강의를 이제 많이 압축해서 진행을 하시는데, 내가 준비되어 있지 않다고 하면 그것은 마치 여러분이 마술사가 접시 돌리기 하는 거를 보고 그냥 그 장면에 취해 있는 겁니다. 술에 취한 듯이. 그래서 반드시 공부를 책을 통해서 꼭 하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정말 그렇게 하시라고 강조하고 싶어요. 계속 읽어볼게요. 빨리 읽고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저도 할 일들이 있으니까. 자, 일요일 하루는 오로지 생각만 한다. 이 대목을 읽을 땐 매우 놀랐다. 저자의 이미지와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회장의 이미지가 오버랩 되었기 때문이다. 부자들의 공부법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저자는 일요일 하루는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차단하고 오로지 생각하는 시간으로 쓴다고 했다. 다음 한 주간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실천할 일을 정리하고 새로운 투자에 대해 연구하는 등의 시간으로 쓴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기록을 안 했는데 평일이죠. 이제 이분이 일을 하시는 이제 평일은 뭐 생각을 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이제 뭘 해야지라고 했던 그 목록대로 집중해서 실천을 하신다고 합니다.
아주 시간 관리를 철저하게 이제 하고 계신다는 걸 이제 느꼈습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작년 말에서 올해 초에 나도 이와 비슷한 구상을 하긴 했었다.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학원 수업 시간을 집중하고 또 토요일, 일요일은 나의 성장을 위한 연구 시간을 갖는 것이었다. 그런데 지금까지 실천 결과에 대해 잘 주어도 30점이다. 60점을 넘길 수도 있지만 잡일로 낭비하는 시간이 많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점수를 크게 줘야 한다. 이거 제 스스로 평가하는 겁니다. 정말 가만히 보면 쓸데없는 일로 많은 시간들을 낭비했어요. 부끄럽습니다. 이 책을 전자책으로 토요일에 구매해서 오늘 일요일 새벽 1시경에 다 읽었다. 그리고 바로 이 책의 내용을 생각으로 정리하며 잠자리에 들었다. 그리고 일어나서, 늦게 일어났어요. 일어나서 노트만 펼치고 책을 읽으며 얻은 핵심 내용과 당장 내가 실천할 사항들을 이렇게 정리하였다. 오전에 일부를 내 학원 연구실에 앉아서 반을 썼고 오후엔 카페에 앉아서 이 글을 마무리하고 있다. 오후에 아내와 함께 드라이브를 나갔다 왔어요. 괜찮은 카페가 있어서 거기에 앉아서 글을 썼습니다. 각자 살아가는 인생의 길과 방향은 다르다. 때문에 그 인생의 목적은 다를 수밖에 없다. 김승호 회장께서도 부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기록하라고 강조하셨다. 저자 역시 부자가 되어야 하는 목적에 대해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준비하여 실천할 것을 주문하고 있다. 이 한 권의 책으로 저자의 모든 것을 배우고 따라갈 수는 없다. 그런 생각이 있다면 욕심이다. 나처럼 비즈니스의 왕초보가 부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읽고 실천해야 할 필독서라 생각한다. 정말 소중한 경험을 책으로 엮어 남겨주신 저자 주언규님께 깊이 감사한다. 저자와 같이 지금부터 부자로 성장한 나 자신을 그려보면서 글을 마무리한다. 여기 제가 그 글에 이 글을 마무리한 그 카페 사진을 올렸어요. 관촉사 인근에 있어요. 논산에, 충남 논산에 있는데 그 관촉사 논산 하면은 그 탑정 저수지가 유명합니다. 거기에 오며 가며 이제 들리실 때 이 카페 한번 들러보십시오. 원래 그 찜질방이었던 건물을 이제 얻으셔가지고 이렇게 1층을 좀 이렇게 정리를 하고 이렇게 카페 운영도 하고 하시더라고요. 여자 이제 부부가 운영하는데 그 아내 되시는 분이 1층 카페 이제 사장님이십니다. 괜찮더라고요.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편안한 밤 되시고 알찬 한 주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